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렁이 키우기 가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전, 전자파. 오케이, 오케이. 네, 지렁이 키우기 초, 완전 초보자입니다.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요. 삼 일 정도 됐나? 그 정도입니다. 그래서 너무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. 음. 초반부터 일단, 아, 저도 이제 감싸기 할 수 있어요. 감싸기. 은근 커가지고 저도 이제 감싸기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, 첫 번째 먹잇감은 저 초록색을 해보겠습니다. 감싸기는 참고로 몸이 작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. 지금 다 걸려들었죠, 제 감싸기. 오! 오! 오케이. 역시 감, 감싸기 쉽게 걸려드는 놈은 없어, 거의. 얘, 얘는 걸려들어. 오케이, 얘 죽었다. 에, 에. 얘는 감싸기에 걸려들었어요. 이렇게 상대를 사이코패스처럼 죽이, 죽이는 것이 바로 감싸기죠. 유튜브에서 봐서 좀 아는 겁니다. 상대 좀 멘탈이 터질걸요? 좀 짜증날 겁니다, 상대가. 초록색 뭔데 뱅글뱅글 돌아? 대체 죽여도 되나? 쟤 뭔데 계속 뱅글뱅글 돌아, 짜증나게. 머리를 감겠습니다. 이것도 감쌀 녀석이 너무 큰 일 감싸면 오히려 제가 감쌀, 감싸게 될 수 있으니. 오케이. 이제 감싸기 당했고요. 저 몇 등인지 모르겠어요. 어, 저 오 등인가요? 저 오 등, 저 오 등인 것 같아요. 아, 육 등인 것 같아요. 이제 첫, 첫, 처참히 최후를 맞, 맞닥뜨릴 겁니다, 얘는. 잘 죽어. 오케이. 자살을 택했습니다, 쟤. 완전 커졌어요, 지금. 완전 커졌으니까 한번 쟤, 쟤. 이, 얘를, 밑에 저 파란색 N 저거를 죽여보겠습니다. 달리기를 잘해야 돼요, 감싸기. 감싸고, 감싸려면. 여기서 달리기 꾹 해주면 감쌌습니다. 달리기 하면 점수가 좀 빠져나가지만 그래도 그 상대 먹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어, 저 실수로 지금 모비즌 클릭해가지고 <laughs> 실수로 죽을 뻔했어.
아니네. 저 이천육백 점이네요. 육 등 아니네요. 삼천 점 된 것 같죠? 자, 이제 사천 점, 거의 사천 점. 뜬, 뜬, 뜬. 음, 알데바란. 재밌겠다. 얘 꽤 긴데? 얘 꽤 잘하는데? 아닌데 못하네. 진짜 못한다. 이렇게 계속 감싸주기만 하면, 감싸면 빠져나갈 길은 거의 없어요. 진짜, 진짜, 진짜 초고수, 진짜 초고수고, 진짜 초고수인 사람은 빠져나갈 수 있고, 진짜 초고수고, 초고수고 감은 사람이 진짜 못한 사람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저는 죽을 뻔했어요. 사천 원. 아직 순위권 안에 안 들었고요. 이 노란색이랑 초록색을 도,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아보겠습니다. 이 파란색도 해볼까? 한 번에 많은, 아, 크기가 좀 안 되네. 크기가 안 되네요. 이제, 이제, 이제. 야, 됐다. 아, 이제 이, 됐어요. 그래서 씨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를 감쌌습니다. 오천 점. 네 마리 감쌌어요. 얘들은 처참히 죽어야겠죠. 드드드드드. 지금 오천사백 점, 삼백 점. 거의 사백 점. 아, 이제 왜 안 죽니? 한번, 한번 꺾겠습니다. 한번. 한번 꺾으면 다 못 써, 쟤네들. 그냥 갇힌 애들. 오! 오! 죽을 뻔했어. 진짜 죽을 뻔했어요. 나랑 똑같은 색깔은 봐줄까? 살려줄까? 아니다. 얘들 먹지도 않았는데 오천오백 점이야. 얘들 먹지도 않았는데. 어, 그냥 자살택했네. 그래, 너희가 마음껏 먹어. 너희 먹어봤자 어차피 죽, 죽게 될 거야. 남은 애는 세 마리 남았고요.
뜬, 뜬, 뜬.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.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. 한 마리, 지렁이, 어, 진짜 나랑 똑같은 색깔만 사네. 지렁이 키우기. 자, 지금 구천 점이 좀 있으면 만점 찍을 것 같죠? 얘 먹으면, 얘, 얘가 천 점 이상일 것 같은데? 아닌가? 천 점은 아닐까? 얘 먹으면 만점 될 것 같죠? 아, 만점 찍었네. 만삼천, 아니, 만삼백육십삼 점, 만사, 아니, 만사백, 아니, 만사백이십팔 점이고요. 좋습니다. 님 순위권에서 지금 제가, 어, 아, 지금 제가 삼 등이에요. 지금 제가 삼 등이에요, 여러분. 이, 이 진작인데? 진짜 길다. 이런 애는 먹어줘야죠. 오케이. 걔 진짜 긴 얘 먹으, 아, 별로 안 기네. 그냥 길어 보이, 보이, 보, 보이, 보이는 거네. 얘 먹으면 얘 한 사, 사, 이천 점, 천, 얘 하면 천 점 될 것 같다, 얘. 그냥 천 점. 잘 죽어. 그럼 죽는 게 나을 거야. 그냥 죽었죠. 뭐, 점, 점수 증발됐어. 아, 천 점도 안 되네. 얘 갈색 뭔가 커 보이는데. 어. 제가 이 등, 이 등. 아, 이거, 아, 이거, 이, 이 지렁이 먹은 거. 이거 내 거구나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 네 마리, 다섯 마리 갇혔어요. 좀 커 보이는 명, 좀 커 보이는 다섯 마리. 좋구요. 핵, 핵 좋아요, 지금. 점수 한 오천 점 늘 것 같아요, 오천 점. 뭐야, 쟤 자살했어. 음, 이만 점 찍을 수 있고. 다 지금 애들 멘탈 터진 것 같아요.
애들 지금 멘탈 터졌어, 애들. 킥킥킥. 킥킥킥. 오케이. 오. 아, 얘 왜 나랑 똑같은 색이야? 아, 멈춰, 멈춰. 얘도 곧 죽을 것 같죠. 머리랑 머리끼리 부딪히면 더 큰 지렁이 쪽이 그거, 그거, 그거 안 죽, 그 살아납니다. 오케이. 지금 제가 이 등, 이 등. 지금 이 등이에요. 지금 천 점 차이로 지고 있어요. 아, 얘 먹으면 내가 이긴다. 마! 마! 아, 여기 사이로 들어, 오! 오케이, 감았다. 욕심내서 얘네들까지 감, 오케이. 아, 얘 갈색을 먹어서 되는데. 일, 이, 삼, 사, 오, 다섯 마리, 오케이. 얘 다섯 마리면 이득. 잘 죽어, 얘들아. 이거 죽을 뻔. 지렁이 게임이 삼 일차, 아, 삼 일차래. 삼 일 했는데 이렇게 잘해. 아, 오! 오, 죽을 뻔했어. 진짜 좀 있으면 일 등인데? 아, 뭐 칠백 점 차이로 지금 일 등 못하는 거야? 아! 안 돼! 와, 이만 점 찍을 각이다! 찍었나? 아, 여러분, 어쨌든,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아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, 영, 더 많이, 더 많은 영상 시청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안녕!
응, 구라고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진짜 간 사람은 진짜 간 거지. 키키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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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페이크! 진짜.